안녕하세요, 도도메이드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짠! 방탄소년단의 앨범을 프리뷰하는 날입니다. 와! 드디어 앨범이 왔어요. 앨범은 어제 왔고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Y O U R 다 들어있는 세트를 주문을 했고요. 예약 구매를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럼 뜯어볼게요.
이렇게 테이프에도 LOVEYOURSELF 이렇게 써, 써 있어요. 아주 신경을 많이 썼죠.
이렇게 들어있네요. 세트. 오, 완전 아예 포장이 되어 있네. 어, 이게 뚫려 있어요. 이 포장지 아마 못 버릴 것 같죠? <laughs> 자, 이렇게 Y, O, U, R 네 가지 버전이 모두 왔습니다. 그러면 먼저 Y 버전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 tear 이렇게 써져 있고요. 옆에 Y 써져 있고요. 네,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렇게 따로 들어있네요. 씨디랑 이거 화양연화 더 노트랑 씨디랑 이렇게 앨범 구성품 들어있고요. 화양연화 더 노트는 아마 내용이 다 다를 거예요. 이거는 너무 길기 때문에 사서 읽어보시길. 헉! 대박. 뭔가 굉장한 내용이 써져 있는 것 같은데. 네, 나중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열어볼게요. 역시나 오디션 공지가 있고요. 오디션 남자밖에 안 받으면서. <gasps> 오!
사진 겁나 이쁘네. 참, 어우, 이거 하늘이야? 거의 씨지 수준인데요, 하늘이? 하늘이 어떻게 저렇게 파랗지? 유닛을 촬영을 했네요. 이번엔 석진이, 정국이랑 윤기, 태형이, 그리고 남준이, 호석이, 지민이. <gasps> 지민이 너무, 와, 하늘 진짜 말도 안 되네. 하늘 진짜 말도 안 되게 이뻐요. <gasps> 물론 태형이 말도 안 되게, 어우, 진짜 잘 나왔다.
어? 들은 저것은 포카? 아니네. 이거 그거예요. 멤버십 survey라고 이번에 이거 설문조사 하면 뭐, 뭐 한다 그랬는데 설문조사 하면. 네, 어쨌든 이거 설문조사 제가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로 이, 이게 그 등신대. 어, 포카도 나왔다. 이게 바로 그 등신대입니다. 네, 이렇게 등신대는 생겼어요. 포카가 나왔는데, 오! 너무 잘 나왔다. 그죠? 너무 잘 나왔어요. 맞아, 앨범을 쓱 보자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gasps> 정국이 댄스를 무슨 이만큼 <laughs> 지민이도 Produced by 정국. 물론 다른 분들도 많고 슈가도 있고 제이홉도 있고 알엠도 있지만 뭔가 정국이가 이번에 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네요.
네, 이렇게 나왔고요. 음, 다시 껴놓고 다음에는 오 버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버전이고요.
되게 잘 뜯으시던데 다른 분들 보면. 저 왜 이렇게 못 뜯는 걸까요 항상?
오 버전도 아까 마찬가지로 씨디와 화양연화 노트가 들어있고요.
오 버전은 아 이거 완전 이별 완전 흑백으로 된 앨범이죠. 완전 세요, 완전 세. 이 사진 진짜 처음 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는데. 어?
포카다. 어! 오 버전의 포카는 석진님이 나왔습니다. 잘생겼어. 너무 잘 나왔다.
그리고 아, 등신대는 하나만 들어있나봐요. 근데 이게 다 따로 사고 싶네. 아, 아니네. 다 들어있네. 다 들어있는데 다 똑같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그리고 똑같은 거 네 개가 생기는 건가 봐요. <laughs> 음, 좋았어. <laughs> 하나는 벽에 세워놓고, 하나는 책상에 세워놓고, 하나는 보관하고, 하나는 거실에 세워놔야겠어요. <laughs> 그렇게 사용하라고 네 개를 준 거겠죠? 이 버전도 마찬가지로 씨디와 화양연화 노트 그리고 등신대 똑같이 들어있고요. 오 버전이 그 하얀색 옷 입은 버전, 그렇죠. 하얀색 옷 입은 버전. 역시 빅히트 오디션. <gasps> 누워있, 참 빅히트 누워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누워있는 짤. 화보집에서도 그렇고 서머 패키지에서도 그렇고 항상 누워있는 짤이 많은 것 같아요. <gasps> 대박이다. <gasps> 대박. 대박이에요. 너무 예쁘다. 오. 아, 지민. 오 앨범, 아, 유 앨범은 다른 앨범들에 비해 이렇게 여백이 많은 것 같아요. 일부러 그렇게 넣은 거겠죠? 좀 이런 청순미? 여백의 미를 살리려고.
뒤에는 똑같고요. 포카는 <gasps> 정국이가 나왔어요. 사실 제 최애는 정국이랍니다.
처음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음, 좋아요, 좋아요. 예뻐요. 이번엔 마지막으로 R 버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R 버전이 그 청자켓 입고 있는 버전인데, 아, 이번에 그 청자켓 <laughs> 그거 너무, 그거 너무 웃겼어요. 채도? 라고 해야 하나? 그 색깔별로 나열해가지고 <laughs> 해놓은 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번에 지민이가 청자켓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팬들 사이에서 조금 난리가 났었죠. 역시 똑같이 화양연화노트랑 씨디가 들어있고요. 역시 똑같이 등신대가 들어있고요. 아, 옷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번 단체 흑발에다가 이렇게 해줘버리면 팬들 죽으라고 그러는 건가? 팬들이 그렇게 단체 흑발 해달라고 난리 난리를 쳤는데 드디어 어.
<gasps> 이럴 수가. 정국이가 한 번 더 나왔어요. 물론 다른 멤버들 다, 다, 다 좋아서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정국이를 두 개나 넣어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울어. 눈물. 이 눈물 고인 거 보이세요? 대박. 이번에 이, 이 알 버전에서 멤버들이 다 눈물을 흘린다고 하던데 이건 또 우는 건가? 우는 것 같으신가요? 호비도 울고. 다들 눈물 연기하느라 힘들었다고 이렇게 아련아련한 표정을 짓고 이렇게 옷을 아무것도 안 입고 안에 <laughs> 그러면은 팬들이 어? 어 울어! 이번에 그렇게 제가 눈물 연기를 잘했다고 알엠이 눈물 연기 장난 아니었다고 그러던데 되게 슬퍼 보이네요. 이건 뭐야? 아, 빅히트 오디션 공지. 네, 이렇게 앨범들을 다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아, 설문조사 해볼까요, 지금? 하나? 설문조사 지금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빅히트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머, 뭐야? 뭐죠? 그래요, 멤버십 survey.
이렇게 이거 앨범에 들어있어가지고 설문조사에 참여해주시면 선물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써있고요. 큐알코드 스캔해서 스타트해서 설문조사 로그인? 로그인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앨범을 네 개 샀잖아요. 그래서 설문조사는 딱 한 번만 하면 되고요. 큐알을 다, 뭐지, 첫 번째 설문조사를 하고 두 번째 큐알을 인증할 시 그냥 바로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어, 굉장히 좋은데요. 획득한 선물은 교환 또는 취소가 불가하대요. 어떤 선물을 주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입력을 하면 이렇게 위에 떠요, 사이트가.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그러면 스타트. 오! 한국어.
거주하는 지역 아시아. 여성. 이십 대. 작년 이십 대입니다. 의도치 않게 판매를 했네요. 예약 판매. 어, 배송기간. 이틀로 하죠.
어, 근본 앨범의 주 구매 목적 굉장히 애매한데요. 음악 감상도 맞고요. 소장용도 맞고요. 음반 성적도 맞아요. 그냥 소장용으로 할까요? 솔직히 음악 감상은 보통 이렇게 스밍을 돌리잖아요. 저도 지금 스밍을 돌리고 있는데 어, 소장용으로 하죠. 소장용. 세트로 구매했어요. 아, 이거 어려워요. 가장 애정이 가는 곡을 선택해달래요. 음, 뭐하지? 저는 이번에 매직 샵이랑 전하지 못한 진심 굉장히 좋아합니다. fake love는 당연히 좋고요. Singularity 좋은데 낙원도 좋고 Love Maze도 좋고 매직 샵으로 하죠. 팬송, 두 번째 팬송. Submit. 아, 끝이에요. 이게 끝이네? Get. Open. 오, 떨려. 뭐야, 알엠. 뭐야. 뭐야. 감사합니다. 이게 끝이야? <laughs> 또 무슨 선물 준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하대요. 감사합니다. 멤버별로 있나봐요. 그럼 다른 큐알도 해볼까요? 이거 큐알 한 번밖에 인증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제가 다른 큐알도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네 가지를 다 해봤는데 어, 멤버들이 나와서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하고요. 저는 알엠 두 번, 진 한 번, 뷔 한 번이 나왔는데 어, 그냥 감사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가 쌓입니다. 이 포인트가 어디다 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포인트가 쌓여요. 하나당.
그리고 제가 화양연화 노트를 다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 네 가지를 다 읽어봤는데 하, 역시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굉장히 어렵고 또 눌러드려졌네.
어, 뮤비랑 트레일, 어, 그 뭐지? 뮤, 뮤비랑 그 유포리아 뮤비? 이런 데 나왔던 내용들과 관련해서 어, 이, 실려있고요. 옛날 Danger부터 시작된 그 이야기 스토리들이 연관돼서 계속 실려있고 노트들마다 다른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다 읽어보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사실 내용이 좀 어렵고 앞에 내용이 많이 이어지다 보니까 제가 뭐라고 이렇게 설명 못 드리겠어서 네, 꼭 한 번씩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 포스터! 포스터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씩 제가 펴볼게요. 어, 예쁘다! 이거는 Y 버전 포스터입니다. U 버전, 아니지. Y, O 버전 포스터이고요. U 버전 포스터입니다. R 버전 포스터. 자, 이렇게 방탄소년단 LOVEYOURSELF 앨범 후기를 마쳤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